느헤미야를 깊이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간섭해 주신 것을 우리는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 앞부분에 술 맡은 관원 느헤미야가 왕에게 그 포도주를 준비하여 드릴 때에 왕이 보기에 느헤미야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보았다라는 말씀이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말씀은 네가 병이 없거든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은 있느냐라고 이렇게 왕이 묻습니다. 삼 개월 동안 조국을 생각하며 안타깝게 기도하던 느헤미야의 얼굴에 그대로 그의 마음이 드러나 있어서 누구든지 다 알아볼 수 있는 상태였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 느헤미야의 얼굴에 가득한 근심이 이제 이 이 장 십 절에서 누구에게로 옮겨가는지 매우 드라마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이제 뒤에 함께 나누도록 하고, 오늘 왕이 느헤미야에게 그렇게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참 묘하게 돕고 계신다라는 말씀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왕과 함께 식사하던 왕비가 느헤미야 이야기를 다 듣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닥사스다 왕은 강서쪽에 일어났던 반란 때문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한 차례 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라고 말하지 않고 자신의 자기의 조상들의 묘가 있는 선산의 성읍이 완전히 황폐해졌다는 얘기를 듣고 내 마음에 수심이 가득합니다 라고 그렇게 지혜롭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같이 들었던 그 동시간대에 여인의 마음을 이용해서 이 일을 진전시킵니다. 왕은 그러려, 그러겠거니 했겠지만 자기 조상의 묘실이 완전히 불타고 다 황폐했다는 이 말을 듣고 왕비가 그 마음에 변화가 생깁니다. 여성들은 이렇게 감정적으로 불쌍하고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으면 남자보다 훨씬 더 빨리 마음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그 마음으로 응답을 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돌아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로 내가 기한을 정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비가 왕을 그 자리에서 부추기는 거죠. 아, 어떻게 해요? 한번 다녀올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왕후가 거둔 그 말로 왕이 느헤미야가 자기의 고향에 다녀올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매우 구체적으로 느헤미야가 자신의 안전을 보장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조서를 주셔서 무사히 통과하게 하시고 또 산림장관에게 조서를 주셔서 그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쓸 집의 대들보를 다 구할 수 있게, 그리고 성벽을 구축하는데, 성곽을 구축하는데, 영문의 길을 조성하는데 필요한 나무들을, 재료들을 내어달라고 왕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강도와 도적대들을 만날 것을 대비해서 군대 장관과 마병을 함께 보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왕의 허락으로 예루살렘에 다녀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시작될 때는 느헤미야의 얼굴에 가득한 수심을 왕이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일이 이렇게 진전되어 그가 예루살렘에 행차하게 된 이 시점에 누구의 얼굴이 근심으로 가득 차서 얼굴이 변하게 되었냐면 호론 사람 산발랏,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 이스라엘이 다시 재건되지 않기를 바라는 이웃 이방인의 호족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 제국의 실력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벽을 다시 재건할 거라는 소문을 듣고 그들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마음에 동요되는 감정으로 이런 큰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징검다리 놓아가듯이 그렇게 놓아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얼굴에 가득한 수심을 덜어내어 그 주변에 시기하고 방해하고 그리고 넘어지기를 바라는 원수들 혹은 대적자들의 얼굴로 그 수심을 옮겨주시고 그들 마음속으로 근심을 옮겨주셨다 하는 이 역동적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우리의 되어가는 일들을 간섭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 한 것을 우리도 늘 발견하고 이렇게 간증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